괜찮아.
여기 있다. 됐다.
너 멋있는다. <laughs>
네, 저희 오늘 피씨방에 놀러 왔어요. 오!
그래서 저희가 이제 화제 게임이고 되게 많은 분들이 플레이하시는 지금 배틀그라운드를 저희끼리 지금 하려고 하는데, 일단은 한번 실력이 어느 정도인지 보기 위해서 연습 게임을 먼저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이제 저랑 광호는 처음 하는 거라 모르겠어요. 너무 잘하신다고 하시길래 한번 궁금하네요.
우선 준비를 다 해주세요.
저 친구들이.
준비.
일단 약간 그거 있잖아요.
Ready ready ready.
저랑 광호는 약간 한 번 해본 한 번도 안 해본 게임을 좀 약간 잘하는 편이죠. 약간 타고난 게임형. 저들은 노력형. 약간
노력을 해도 안 되는 사람들이 꼭 있죠.
강산아 레디. 일단 M 누르고 어디 갈지 우리 정하자.
와, 피씨방이 확실히 다르네.
어디 갈래?
아무데나 우리 우리 몰라. 나랑 광호는.
그럼 좀 오래 살아야 되니까 우리 도망가자.
아, 열로, 열, 중앙, 중앙, 중앙.
야, 어떻게 떨어지는 거야?
F. 그 포트나이트랑은 똑같아.
아, 누가 저렇게 콧김을 자꾸 세게 씌워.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충기야, 충기. 콧구멍 보니까.
나 호흡, 나 숨 안 쉬고 있는데.
하나, 둘, 셋.
다 일로 내릴 것 같은데 사람들? 그렇지 않냐?
그런 거 같아.
이거 원래 죽이는 게임이야.
사는 게임 아니야? <laughs>
어. 문 어떻게 열어? F? 들어오지 마라. 여기 내 자리다.
오, 뭐야? 어, 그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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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laughs>
<laughs> 야, 뭐.
뭐야, 뭐야? 야, 빨리 살려줘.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살려줄게. 잠깐만.
이거 뭐 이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어, 여기 있다.
야, 나 빨리 살려줘. 어, 나 좀.
이거 나 좀 기어 아, 안전한 데로 기어와야지.
여기로 내려. 여기로 내려와.
야, 너 나 죽겠어. 아!
둘 다 내 쪽으로 와, 내 쪽.
아니. 아!
둘 다 내 쪽으로 와, 내 쪽 계단으로. 아, 아 저기구나. 야, 충기야, 일단 살리고. 사, 어딨어, 충기?
아, 나 살려줘. 강사 맞아줘. 대신에 맞아줘.
야, 아, 빨리 비켜. 아, 빨리 들어가, 들어가.
어디 있는데?
들어가, 들어가.
어디 우리 건물 알. 잠깐. 어... 아니야, 아니야, 상관없어, 상관없어.
내려가. 그 아래로 왜 올라오고 있어?
어, 충기 왔으니까. 어휴.
아, 이게 어렵네 게임이.
됐어.
야, 누구 온다.
왔다, 왔다.
나 너네 안 살릴 거야 이제.
자, 연습 게임은 끝.
아, 왜 이렇게 못하는 거야 너네.
이제 본격적인.
아,
자, 이게 첫 번째 판이니까 다들 힘내자. <laughs> 첫 번째 판이니까.
나, 나 왠지 모르게
아니 내 거 왼발 바닥이야.
야, 못 가겠는데.
왠지 모르게 거기까지 못 갈 것 같아서 내가 일로 갔어.
발 아프고 나 밑으로 떨어져야겠다.
어?
내 목소리 들려?
잘 들려.
아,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들려.
하나 둘 셋. <laughs>
강호, 나 총 있어. 이제 너한테 갈게.
야.
아, 근데 우리 거기 있으니까.
안 돼!
자, 나머지 애들, 나머지 애들은 나 있는 대로 와.
그는 가스.
우리 이제 미리 가나, 가나야 되거든.
지금 너가 그거 하는 거야? 너의 실력을 보여주지 않았는데 널 따르기에는 좀 이른 것 같다.
아, 보여줄게. 따라와줘. 부탁이야.
이거 원래 이렇게 따로 노는 게임.
제가 강산
야, 이거 왜 날 신고해 갑자기?
제가, 제가 강사에 신고하겠습니다.
아니, 뭐라 그랬지?
충기도 신고하겠습니다.
오!
야, 왜 편먹기로 다 신고를 해 사람들을.
야, 대가리 어떡하냐? 죽을 것 같아.
대영이도 신고할 거예요.
아, 안 죽어. 실력을 보여준다며.
부상도 없어. <laughs> 강산이 템 먹자.
유난히 지독한 것 같아.
나간 거야?
더운 날에 요즘 감기는
그리고 여기 문 뒤에 차 있거든? 우리 차 타고 도망가자.
시작합니다.
아, 누가 계속 콧소리 내냐?
아, 조용히 해 좀. 아.
팀전인데 팀을 방해하는 게임. 아니야, 지금 적이 없어서 그거 해봤자 안 돼, 소용이 없어. 밥 다, 밥 먹어라, <laughs> 충기야. 밥 다 지어졌다.
그만들 하세요, 그만들.
나 안 했어.
아, 그만은 해봐봐.
자, 충기의 실력을 한번 보겠습니다. 어, 저걸 만났어요. 자, 보죠? 자, 고배율. 오, 다운!
너무 시끄러운 거 아니야?
야, 야, 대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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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살려줘.
어딨어? 어딨어?
아, 아, 나 핑 보면 되잖아.
아니, 저기 어디냐?
핑 보면 되잖아, 내 거.
내가 말했지, 십 초면 된다고.
오, 좋은데.
안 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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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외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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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배그는, 배그는 파밍이.
<laughs> 어, 나 일 등 할 것 같은데?
인터넷 쳐봐야겠다.
이게 무슨 일이지? 갑자기 서비스 점검이 떠가지고 아 안타깝게 이제 이 판까지 하고 이제 다른 게임으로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그죠?
진짜요?
<laughs> 진짜 어이없네. 진짜야. 배그가 어, 좀 하려고 그랬는데 점검이어서 유사한 저희 이제 중학생 때 고등학생 때 열심히 했던 서든어택을 할 겁니다. 서든어택은 광호가 굉장히 좀 하거든요. 그죠, 광호 씨?
근데 학, 학생 때 하던 거라서.
그죠? 저희가 이 대 이를 해서 진 팀이 음료수 내기.
음료수 내기.
예, 음료수 내기.
좋죠.
광호 이기려면 이거밖에 없어.
이게 뭐 친구 이름이랑 정말 모르고 친구 이름
그리고 그리고 슬롯 설정에다가
조용히 조용히 조용히. 또 아이템 뭐 있을 것 같은데.
광호는 실력으로 제가 못 이기니까 약간 약간 비겁하게 가야 돼요. 방, 방 너가 만들 거야?
어, 아이.
어딨어?
Nice! Nice!
야 자리 잡아 자리 잡아 자리 잡아 자리 잡아. 어? 야 광호 잘한다. 광호 스나.
오!
오, 야! 야 이겼다 이거 이겼다.
야 칼 좀 안 돼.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아! 아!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나이스! 오면서 오면서.
나, 나 청춘 차려 핫식스.
나, 나 바- 나 바나나 우유.
야, 이 피씨방은 미숫가루 먹어야지.
왜 그런 것도 있어?
뭘 모르네. 이 친구가.
뭐야 여기 찜질방이야?
여기 미숫가루를.
왜?
마, 맛집이야 여기. 앞에 써 있었잖아 저기 미숫가루 맛집이야.
나도 그럼 미숫가루 해줘.
맛집이야. 미숫가루가 맛집이야.
그래?
응.
희한한데?
아 미숫가루.
다 all 미숫가루 가겠습니다.
아니야.
All 미숫가루.
나는 초코 슬러시.
자.
나는 키위 슬러시.
아니에요. <laughs> 미숫가루 네 개 주문했습니다.
쓰리밖에 안 돼. 지금 검색해봤어요.
사랑은 없어 라고 말했지.
완전 가라.
널 만나기 전까지 난 뒤집혀버린 내 머릿속을 널 지울 수가 없는 걸.
씨가 아주 짱짱한. 아!
아, 좀 마음이
아니 사실 충기 정도 가뿐히 이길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진짜 가뿐히 이길라다 가뿐 똥망했어요. 가뿐히.
근데 충기는 가뿐 이겼어. <laughs> 너네가 충기는 가뿐 이겼어.
아, 그래?
피씨방에서 춤추고 있네.
아, 아, 골반. 아, 골반.
네, 감사합니다. 피씨방에서 칠만 원, 팔만 원 돈 쓴 건 처음이에요. 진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참을 수 없네. 저기 네 지금 싱송 싱송.